여러분은 검정색 글씨, 준영 씨는 파란색 글씨인데요. 제가 어, 하나, 둘, 셋 아주 작게 시작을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시작해 주시면 서로의 호흡으로 즉흥 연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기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여러분 내가 여자 주인공 준비 되셨어요? 네. 자, 음악 주시죠. 제가 사인 드리면 대사 시작하겠습니다. 준영 씨 준비가 됐고요. 하나, 둘, 셋.
그게 뭔데? 너 안 좋아하는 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미쳤어, 미쳤어.
아,
와, 우와, 준영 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괜찮습니다.
진짜?
제가 검은색 하면 안 돼요?
아니요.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그걸 말이라고 해? 심장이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 와!
<laughs> 어떡해. 준영 씨가 지금 와, 이런 연기, <laughs> 이런 연기. 그때 그 시절. 지금 얼굴이
너무 많은 영감을 받고 있어서 와, 너무 와.
와, 준영 씨, 그때 그 소설 어때요?
네.
조차 아까운 여자야, 바라보기조차 아까운 여자야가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맞아요, 나 선생님들이십니다.
전 빌런인가요? 아니면
아니요, 남자 주, 남자 주인공이에요.
네.
요것도 조금 약간 이제 어떤 그 연기적인 어떤 이거 어떻게 풀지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은.
아. 아. <laughs> 와, 감히 니까짓 게.
어떠세요, 준영 씨?
아이고.
이거는 약간 이제 사실은 어 많은 그 심리적인 어떤 여러 가지 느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분석 중이세요. 어, 이준영 씨 분석 중이에요. 대사 분석 중. 감히 니까짓 게 내 여자를 건드려. 그러니까 빌런한테 하는 얘기죠.
네.
이 여자 내 여자야. 손댈 수조차 없는 여자야. 얼마나 아낍니까? 손대기조차 아까운 여자야. 바라보기조차 아까운 여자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겠지만 오늘 여러분은 여기서 선생님들은 듣게 되십니다.
와. 네, 한번.
해볼까요? 자, 음악이 깔리면 제가 레디 액션 준영 씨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죠.
지금 회, 지금 회사분들은 잠깐 뒤돌아주세요. 네.
지금 회사분들도 다 휴대폰 켜 있어요.
지금 다 <laughs> 지금 모여 계시네.
너무 재밌다. 자, 제가 레디 액션 드리겠습니다. 하얀 고양이 아빠가 된 일진짱 이준영 레디 액션.
감히 니까짓 게 내 여자를 건드려? 이 여자 내 여자야. 손댈 수조차 없는 여자야. 아니, 손대기조차 아까운 여자야. 바라보기조차 아까운 여자야. 너 하루랄라 갈래? <laughs>
와, 준영 씨 어때, 어때요?
네.
아니 사실 예전에 어떤 인터뷰에서 어, 저도 로맨스 약해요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아, 정말 저는 빌런이 최적화되어 있는 배우인 것 같아요. 네.
와, 여러분 마음에 드셨어요?